안녕하세요. 분당대찬에서 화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혁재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설명회가 없기 때문에 온라인 설명회로 찍어서 보내드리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되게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해드릴 테니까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화학이 정말 중요하고 우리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목차를 좀 말씀드리면 일단 제 소개 드리고 이혁재 강사가 갖고 있는 독특한 커리큘럼이 있어요. 이순환 커리큘럼이라는 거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혁재 강사의 시그니처 무브 같은 고속 문제풀이 능력, 비율풀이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실력을 극대화시켜야 되죠. 우리 학생들 짧은 기간 안에. 그래서 관리 시스템 말씀드릴 거고요. 강의 시간표까지 말씀드리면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분당대찬 출강 중이고요. 그 다음에 로고스 학원 세 군데 출강하고 있고 이강학원 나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대치 목동 다원 학원과 대치 두각학원, 그리고 대구 수성구의 대치 138 학원과 메가스터디 러셀 출강 중이고요. 여기에 훈남이 한 명 있네요. 지금 저 맞습니다. 웃으셔도 됩니다. 저도 안타깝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파이팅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ime attack! Time attack! Time attack. 화학이 전 과목 중에서 가장 타임 어택이 심한 과목으로서 학생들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타임 어택을 공략할 수 있는 강사라는 걸 세 가지 표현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내신보다 타임 어택이 더 심한 수능에서 4년 연속 만점자들을 배출해 왔고요. 저는 문제풀이의 결이 다른 인간입니다. 그리고 다년간 자사고 수업을 진행해 왔어요. 아시다시피 자사고는 타임 어택이 심한 시험 문제를 내는 학교들이죠. 그래서 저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오늘의 포커싱은 여기다 맞춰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순환 커리큘럼이 뭐냐면 내신은요, 수능보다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시험일 수 있어요. 수능은 1단원, 지금 1학기 중간고사 보통 1단원 시험 범위잖아요. 근데 수능은 2년 준비해서 1단원 시험을 보고, 내신은 고작 7, 8주 준비해서 시험을 보는데 그 보는 시험 문항들이 고3 선배들이 푸는 수능 특강 EBS 또는 고3 수능 기출 학평 모평 기출로 꾸려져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단기간 안에 실력을 고속 성장시켜야 되고요. 저는 퀀텀 점프라고 부르거든요. 단기간 안에 실력을 퀀텀 점프 시킬 수 있어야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커리큘럼 갖고는 안 된단 말입니다. 1주부터 7주까지 그냥 순서대로 진행하는 커리큘럼이 아니라 3순환 구조예요. 세 바퀴. 정확하게는 직보는 어차피 짧으니까 두 바퀴, 2순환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순환 구조가 뭐냐면 1강부터 3강 때 일단 기본적인 필수 개념과 로직 진도를 다 끝낼 거예요. 그리고 레벨 1, 2, 3 문항을 풀 거고 그 다음에 또 시작을 합니다. 심화 개념과 로직 레벨 2, 3, 4 문항을 4강부터 7강까지 풀 거예요. 자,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반복순환 구조고요. 보시다시피 이게 1단원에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1순환에서 몰 양적관계 몰농도를 한번 끝내요. 그 다음에 2순환에서 다시 한번 화학과 우리 생활이라는 거 처음 나오네요. 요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몰 양적관계 몰농도를 두 번째로 진행하는 거죠. 이때와 이때 학생들의 실력이 다르기 때문에 가르치는 내용도 약간 좀 심화해서 가르칠 겁니다. 즉 학생들의 실력에 맞게 진행을 해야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레벨 1부터 3, 4까지 처음부터 진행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시너지 효과 날 겁니다. 그 다음에 직보 때는 뭐 이렇게 이런 걸 관리를 해줄 거고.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거는 워크북 얘기인데 워크북과 숙제장은 저 같은 경우에는 레벨 1부터 레벨 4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 얘도요. 난이도별로 분류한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레벨 4를 푸는 게 아니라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처음에는 1순환에서는 레벨 1, 2, 3을 풀 거고요. 2순환 때는 레벨 2, 3, 4를 풀 거예요. 그래서 문제 분류가 되게 중요하고 총 800여 개의 문항이 있습니다. 최근 4개년, 개정 후에 4개년의 수능 학평, 모평 기출과 EBS 수특, 그리고 자체 제작 문항, 그리고 시종 문제집까지 해서 총 800여 개의 문항을 pinpoint로 정말 세세한 난이도 차이가 나더라도 저는 분류할 수 있거든요. 레벨 1부터 레벨 4까지 다 분류해놨어요. 그래서 아까 나왔던 그림 다시 보여드릴게요. 1순환 때는 레벨 1, 2, 3을 풀고요. 2순환 때는 레벨 2, 3, 4를 풀고 여기 2, 3이 겹치잖아요. 반복 효과가 있는 거예요. 레벨 2, 3이요. 똑같은 문항이라는 게 아니라 다른 문항입니다. 당연히요. 근데 레벨 2, 3과 2, 3을 두 번에 걸쳐서 풀고 1순환 때는 레벨 1을 풀고 2순환 때는 레벨 4를 푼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진도와 더불어서 워크북까지 2순환 반복 구조로 짜여져 있고 시너지 효과가 나면 학생들에게 실력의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저는 커리큘럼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강조드린 부분은 이겁니다. 그리고 워크북도 2순환 구조와 난이도별로 분류가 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2순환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고요.
화학은 문제풀이에요. 암기가 아닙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화학시험은 전 과목 중에서 타임 어택이 가장 심한 시험입니다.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이순환 커리큘럼 외에 고속 문제풀이 능력이 필요한데 저는 일반적인 강사들과 풀이가 달라요. 그래서 독보적인 문풀 능력을 만들 수 있게 비율풀이법이라는 걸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비율풀이법을 여기서 가르칠 수는 없고 저의 문제풀이를 공개할게요. 저는 유튜브의 영상이나 아니면 이런 설명의 자료를 통해서 문제풀이를 공개하는 몇 안 되는 강사 중에 한 명이에요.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이죠. 자, 2020년 분량만 봐주세요. 9월 모평 중화반응 킬러 문제고요. 이게 제 풀이고 똑같은 문항에 대한 EBS 풀이입니다. 분량이 완전 다르죠. 분량이 다르다는 건 풀이 내용이 완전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시험장에서 해서는 안 되는 풀이와 시험장에서 해야 되는 풀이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적 관계 작년도 6월 모평 킬러 문항이고요. 분량만 봐주세요. 이렇게 분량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풀이, 그런 풀이로 우리 학생들에게 비율풀이법을 전수할 건데, 비율풀이란 최대한 미지수를 잡지 않고 푸는 거예요. 미지수를 많이 잡는 순간 문제풀이 시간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만 만족하면 내가 원하는 숫자 아무 숫자나 때려 집어넣어서 풀어도 정답은 나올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되게 신기해하죠. 그런데 정확한 논리를 갖고 있는 풀이법이고 이미 겨울방학 때 했지만 내신 때 다시 한번 반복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혁재화학 치시면 이제 제 유튜브가 나오니까 비율풀이 맛보기 영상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대치동과 대구 수성구, 송파구, 목동 같은 교육 특구에서 이미 좋은 실적을 내온 강사니까 믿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고속 문제 풀이 능력을 획득할 수 있는 세 가지 장치, 비율풀이는 말씀을 드렸고요. 유형화와 로직을 말씀드릴 건데, 우리 학생들이 문제 풀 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보자마자 일단 유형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유형 파악할 수 있도록 시험에 필수로 출제되는 유형별로 유형화 시켜 놓을 거고요. 그 유형별로 딱 보자마자 시작점과 그 다음 스텝, 그 다음 스텝, 그 다음 스텝 넘어가야 되는데 시작점부터 못 잡고요. 잡는다 하더라도 스텝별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걸 단축할 수 있게 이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풀어라고 이런 식으로 41번째 유형은 이렇게 땅 풀자, 완결점 구간 나오면 이렇게 풀자, 3단원 킬러 나오면 이렇게 풀자, 이런 식으로 마치 유형별 공식처럼 제가 문제풀이 논리를 컨텐츠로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고요. 그리고 이걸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키울 수 있게 계속 트레이닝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요게 유형화, 그거에 따른 문제풀이 로직, 비율풀이법까지 모이면 이게 가능하다고요? 네, 가능합니다. 믿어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혁재 화학의 1년의 커리큘럼인데 컨텐츠는 자신 있습니다. 이혁재 화학을 들었을 때 화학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커리큘럼 이순환 구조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특별한 고속문제 풀이 능력, 비율 풀이법도 중요한데 우리 학생들이 체화를 해야 되잖아요. 단기간에 그거를 습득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또 중요한 건 바로 클리닉입니다. 1대1 질의응답이죠. 제 제자들로 구성된 조교쌤들과 거의 사실은 제가 직접 도맡아서 할 예정입니다. 분당대천 학원은. 그래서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플랫폼으로 짜여져 있고요. 의무 클리닉, 자유 클리닉, 대면 클리닉, 온라인 클리닉으로 짜여져 있고, 온라인 클리닉은 이게 온라인 클리닉 화면인데요. 대면 클리닉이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짜여진 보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온라인 클리닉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거 조교쌤이 하던 화면인데요. 제가 아마 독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한 클래스에 대한 명단이고요. 클리닉 참여 명단이에요. 각 주차별인데 시험에 다가올수록 점점 늘어나고 있죠. 마음이 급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구간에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일주별로 끊어서 의무 클리닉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새벽에 진행 중이라 양해 부탁드립니다. 의무 클리닉 명단에 지정이 된 친구들은 무조건 참여를 해야 되고, 참여됐다, 안 됐다, 안 된 이유 같은 것들 다 입력을 하고요. 여기에 자율 클리닉도 있고 최우선 예약 대상자도 있네요. 그래서 참여되지 않은 학생들, 의무 클리닉 대상인데도 불구하고 참여하지 않으면 바로 문자 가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클리닉에 대해서 체계화되어 있다. 상당히 우리 팀장님과 조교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그래서 저까지 해서 삼원화 구조로 팀장과 조교들끼리 해서 이렇게 매주 임팩트 있게 그리고 확실하고 체계적으로 클리닉 관리가 되고 있다는 걸 시각화 자료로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실시했죠. 자, 누적 인원, 인원수는 공개하지 않을게요. 땡땡땡 상당히 많은 인원이 참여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의무 클리닉 선정 기준은 과제율 미진, 성취도 미진, 모의고사 기준 점수 미만이 되면 대상자 선정 문자가 발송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과제 성취도를 좀 말씀을 드리면, 과제율은 과제를 많이 안 해오면 의무 클리닉 선정이 되는 거지만 과제를 열심히 해왔는데 저는 과제를 다 걷어요. 그래서 전체 푼 개수와 그 중에 맞은 개수까지 입력을 합니다. 제가 다 정보화 시켜 놓고요. 그리고 풀이 과정까지 봐요. 그래서 숙제를 열심히 해왔는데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의무 클리닉을 부를 거예요. 상당히 꼼꼼하게 관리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될 것이고, 또 하나 유튜브 복습 영상 기본이고요. 추가 문제 풀이 영상 말씀드릴게요.
현강에서 최우선순위가 되는 문제풀이 외에 800문제나 되는 문제가 나가는데 다 못 풀잖아요. 그래서 다 풀어주지 못한 문항들 중에서 학생들 질문이 많은 문항을 추려서 이렇게 제가 아이패드 손필기 풀이를 찍어서 매주 업로드를 하고요. 제가 한번 세봤어요. 최근에 1학기 중간고사 거 봤더니 116문제나 업로드 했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문제들을 제가 풀어서 올리니까 매주 말이죠. 어떤 질문도 남기지 않고 다 해결할 수 있게 제가 도와줄 거니까 성실하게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기 시간표고요. 최상위 반은 7회 3월 8일 개강이고, 그리고 금요일 반입니다. 3시간짜리고요. 연합반은 8회고요. 3월 3일 일요일에 개강하고 2시간짜리고요. 그 다음에 최상위 반은 클리닉 타임이 수업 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합반은 일요일 반은 수업 후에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적혀있는 시간보다 더 해드립니다. 더 할 거고요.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조금 이제 두 개의 반, 분당대천은 두 개의 반으로 나눠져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제가 반 소개를 좀 하자면 일단 최상위 반과 연합반은 교재는 똑같아요. 핸드북, 워크북, 숙제장, 적중 모의고사, 직보자료 이런 컨텐츠 자체는 동일한데 진도가 달라요. 그리고 푸는 문제가 다를 거고요. 그 다음에 숙제장에 나가는 문항들은 결국에는 결론적으로는 똑같이 봤지만 매주 나가는 숙제장의 문제들이 다 좀 다를 겁니다. 진도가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최상위 반은 내신 수능 1등급 목표인 학생들 2번 이상 화학을 돌린 친구도 추천할 겁니다. 그냥 아무런 의심 없이 최상위 반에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왔는데 본인의 실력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좀 신경 써주시면 좋겠고 혹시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의 연락처 물어보셔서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어떤 반이 좋을지. 그리고 문제풀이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는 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합반은 내신 2등급 이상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개념과 문풀을 한 번에 할 거고요. 아까처럼 이 5개가 나간다는 건 동일해요. 근데 2시간 클래스라는 게 차이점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화학이 9시부터 11시까지 진행이 되고 일요일에 11시부터 1시까지 물리, 그래서 연달아서 4시간 만에 물리화학을 효율적으로 가성비 있게 뭔가 좀 끝내고 싶은 그런 수요자들은 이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집중적으로 문제풀이 강화해서 조금 빡세게 하고 싶다, 대비를 빡세게 하고 싶다, 내신 수능 1등급 만점을 목표로 하겠다라는 그런 학생들은 이 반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시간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혁재 라는 강사는 분당에 올해 처음 들어왔습니다. 근데 분당 화학하면 이혁재라는 그런 소문이 날 수 있게 그런 이미지가 될 자신도 있고요. 확실한 자신감은 제가 오늘 설명을 통해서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결과로 증명해내겠습니다. 그래서 보내만 주시면 우리 학생들 원하는 결과 잘 나올 수 있게 케어하고 잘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분당대찬의 이혁재 강사였습니다.